오늘 말씀은 두 군데입니다. 누가복음 칠 장, 누가복음 칠 장 삼십육 절로 오십 절, 팔 장 사십삼 절로 사십팔 절 말씀입니다. 먼저 칠 장 삼십육 절로 오십 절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번갈아 가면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칠 장 삼십육 절로 오십 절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한 바리새인이 예수께 자기와 함께 잡수시기를 청하니 이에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 앉으셨을 때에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아 계심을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예수를 청한 바리새인이 그것을 보고 마음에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 곧 죄인인 줄을 알았으리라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시몬아 내가 네게 이를 말이 있다 하시니 그가 이르되 선생님 말씀하소서.
이르시되 빚 주는 사람에게 빚진 자가 둘이 있어 하나는 오백 데나리온을 졌고 하나는 오십 데나리온을 졌는데
갚을 것이 없으므로 둘 다 탕감하여 주었으니 둘 중에 누가 그를 더 사랑하겠느냐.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생각에는 많이 탕감함을 받은 자니이다. 이르시되 네 판단이 옳다 하시고
그 여자를 돌아보시며 시몬에게 이르시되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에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닦았으며
너는 내게 입 맞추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내가 들어올 때부터 내 발에 입 맞추기를 그치지 아니하였으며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향유를 내 발에 부었느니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이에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함께 앉아 있는 자들이 속으로 말하되 이가 누구이기에 죄도 사하는가 하더라.
다 같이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아멘. 한 군데 더 보겠습니다. 팔 장 사십삼 절, 팔 장 사십삼 절로 사십팔 절 말씀 제가 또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사십삼 절입니다. 이에 혈루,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중에 아무에게도 고침을 받, 못하, 고침을 받지 못하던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의 옷가에 손을 대니 혈루증이 즉시 그쳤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누구냐 하시니 다 아니라 할 때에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무리가 밀려들어 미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있도다. 이는 내게서 능력이 나간 줄 앎이로다 하신대
여자가 스스로 숨기지 못할 줄을 알고 떨며 나와 엎드려 그 손댄 이유와 곧 나은 것을 모든 사람 앞에서 말하니 다같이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더라. 아멘. 예, 말씀의 제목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믿음과 구원 그리고 평안. 예, 이번 주와 다다음 주에 두 번에 걸쳐서 이 부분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설교할 때와 다를 바 없이 지금도 뱃속 편하게 사는 사람들이 주변에 하나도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어디선가는 생존의 문제에 직면하여 불안과 공포에 떠는 이들이 있을 테고, 더 나은 삶과 행복을 추구하는 일은 고사하고 잠시라도 평안하기를 바라며 소박한 일상을 꿈꾸는 사람들도 여전히 주변에 흔하게 널려져 있습니다. 본문에도 행복한 삶과 너무나 거리가 먼 두 여인이 등장하죠. 칠 장에 등장하는 여인은 바리새인의 집에 초대받은 예수님께 향유를 부어드린 인물로 유명하고, 팔 장에 등장하는 여자는 십이 년 동안 하혈하는 질병으로 내내 고생하다가 극적으로 예수님을 만나 고침받는 여자입니다. 신자들한테도 익숙한 인물이죠. 무엇보다 제가 두 여자에게 주목한 이유는 예수께서 그들을 향해 똑같이 축복하신 말씀 때문입니다. 어떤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평안히 가라. 제가 부교역자 시절에 이 말씀에 꽂혀서 내내 곱씹었던 기억이 납니다. 물론 지금도 여전히 생각나고 기도할 때도 종종 써먹는 말씀이죠. 아마도 무섭고 불안한 현실을 내내 직면함과 동시에 그 와중에도 자유와 평안한 삶에 대한 기대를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 괴리감 때문에 이런 기도가 저절로 나오기도 합니다. 우선 질병과 장애와 경제적인 어려움을 비롯하여 상실과 이별과 또한 깨어진 인간관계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지인들이 허다한 이 현실, 또한 저도 별반 다르지 않은 삶의 무게를 짊어지고 자주 엎어지는 탓에 이 말씀이 종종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 나아질 거로 소망하고 기도하기보다는 오히려 포기하거나 체념하고 살아가는 법에 더 익숙해지는 듯합니다. 나이 먹어가는 것의 비극이 바로 이것이죠. 포기하는 게, 체념하는 게 점점 늘어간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두 여자의 처지는 우리보다 더하면 덜하, 더했지 덜하거나 비슷한 수준도 절대로 아니었습니다. 여기서 그녀들의 이야기가 신자들에게 소명, 소망을 안겨줍니다. 왜냐하면 예수께서 평범한 일상조차 누리지 못했던 그들의 참혹한 처지까지 기꺼이 용납하셨고, 더 나아가 무사람이 멸시하고 천대했던 이 여자들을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평안의 복까지 빌어주셨기 때문이죠.
그런데 예수께서 그들에게 평안을 빌어주신 것이, 공통적으로 평안을 빌어주신 부분이 좀 특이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저는 두 가지로 봅니다. 첫 번째, 지금까지 불안과 두려움에 사로잡혀 살아왔지만 이제부터는 평안이 너의 길을 가라 하며 평안한 삶으로의 변화와 출발을 의미한다고 생각합니다. 또 다른 하나는 무엇입니까? 이것이죠. 너는 평안할 만한 조건을 이제 다 갖췄으니 이제는 안심하고 너의 삶을 살아라 하며 평안을 누릴 만한 자격을 그들에게 부여하신 의미로도 볼 수 있는 것이죠. 신자들의 소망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녀들이 구원을 얻고 평안한 삶을 향해 출발했다면 우리도 얼마든지 그 은혜를 받아 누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참혹한 처지에 있는 여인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평안을 베푸셨다면 우리도 얼마든지 넉넉히 누릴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평안은 어떻게 시작하고 누릴 수 있을까요? 또한 이 평안을 누릴 자격은 어떤 사람들에게 주어질까요? 본문을 살펴보고 그 은혜를 함께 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앞서 언급한 칠 장 오십 절과 팔 장 사십팔 절을 자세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구절에 담긴 교훈이 신자를 평화, 신자에게 평안의 시작점을 알려줌과 동시에 평안을 얻은, 얻을 만한 자격이 무엇인지 설명해 주기 때문이죠. 자, 이 부분을 똑같이 기록했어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자, 여러분 보십시오. 예수께서 평안히 가라 하신 말씀은 추상적인 이론과 상관이 없습니다. 또한 대책 없는 낙관론이나 상투적인 축복과도 거리가 멉니다. 여러분, 평안히 가라 하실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앞에 말씀 때문이에요. 어떤 말씀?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하신 말씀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너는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으니 이제는 평안히 가도 된다라는 뜻입니다. 즉, 진정한 평안은 오로지 무엇을, 무엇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다? 믿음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고 오직 믿음의 사람만이 참된 평안을 누릴 자격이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두 여자가 이미 믿음을 얻은 후 예수님 앞에 나왔다는 뜻이 되는데 그들이 어떤 계기로 믿음을 얻었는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예수님을 구주와 하나님으로 신뢰했기에 용, 용감히 나설 수 있었고 믿음으로 구원받는 하나님의 백성임을 확실하게 인정받았던 까닭에 마침내 평안히 가라 하고 축복하시는 말씀을 들은 게 틀림없습니다. 자, 순서를 기억하세요. 요지는 이것입니다. 이게 요지예요. 평안이 먼저가 아니라 믿음이 먼저입니다. 믿으십니까? 평안이 먼저가 아니라 믿음이 먼저예요. 평안함으로 믿음을 얻는 게 아니라 믿음이 있어야 평안을 얻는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여기서 믿음의 대상은 누구입니까? 예수님이시죠. 즉 예수를 의지하고 사랑하는 것이 성경에서 가르치는 믿음의 본질이자 핵심인데 대부분 사람은 믿음이 아닌 평화와 안녕을 우선하기에 문제가 되는 것이죠. 흔히들 교회 다닌다 그러면 뭐, 뭐 하기 위해서 교회, 교회 다닌다 그래요? 마음의 평안을 얻기 위해서. 마, 많이 들으시죠? 그리고 우리, 저와 여러분들도 그렇게 신앙생활을 시작하신 적이 많죠. 그러나 그게 우리 기독교 신앙의 본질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대부분 사람은 믿음이 아닌 평화와 안녕을 우선하기에 문제가 되는데, 여러분 이 속담 아시죠? 곳간에서 인심난다, 인심난다라는 속담처럼 안락하고 윤택한 조건을 웬만큼 갖춘 다음에야 뭐라도 할 수 있다고 우리는 믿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대부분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가고, 심지어 신자들조차도 예수님을 사랑하고 의지하는 믿음을 통해 평안을 찾지 않고 세속적인 성공과 부유함, 안락함을 먼저 추구한 뒤에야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거 뒤, 이거 하고 난 뒤에야 제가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지만 믿음을 통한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과 거기서 맺어지는 평안이 진짜고, 다른 방법으로 얻는 평안은 말기암 환자에게 투여하는 마취제에 불과할 뿐입니다. 성경은 그렇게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본문에 등장하는 두 여인은 평안한 다음에 무얼 해보자 하며 나선 사람들이 아닙니다. 평안한 다음에 뭘 해보자 나서지 않았어요. 그렇다면 아예 그냥 가만히 있는 게 낫죠. 예수님을 만나러 올 필요도 없는 것이죠. 게다가 두 사람 모두 평안과는 거리가 먼 처지 아니었습니까? 그리고 그 다음 기회나 내일을 꿈꿀 만한 여유도 없는 사람들이었기에 비참한 처지를 운명처럼 여기고 거기에 적응하며 살아왔던 사람들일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달라졌죠. 무엇입니까? 믿음이 그들을 변화시키기 시작했고 그 첫걸음이 예수를 향하는 것을 보십시오. 그렇다면 두 여인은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믿었고 어떻게 평안을 얻었는지 각각 살펴보십시다. 자, 주목할 점은 두 여자 모두 예수님께 구원을 선포받고 또한 평안히 가라 하시는 축복의 말씀을 받았다는 공통점뿐만 아니라 이런 공통점도 있어요. 둘 다 초대받지 않은 불청객이었습니다. 더 나아가 부적격자이자 부정한 죄인으로서 함부로 나다녀도 안 되는 부류에 속한 사람들이었어요. 두 사람을 소개한 내용에 그 이유가 나타납니다. 이렇게 소개하죠.
여러분, 본문은 향유를 부어드린 여자를 누구로 소개합니까? 죄를 지은 한 여자로 소개합니다. 대부분 신학자는 그녀가 몸을 팔아서 생계를 유지하는 중이고 죄인으로 낙인 찍힌 이유가 그것이라고 해석합니다. 그러니까 속된 말로 창녀라는 것, 창기라는 것이죠. 몸 파는 여자. 팔 장의 여인도 같은 처지였습니다. 몸을 파는 입장은 아니었지만 혈루증이란 월경과 무관하게, 생리와 물, 무관하게 불규칙적으로 여성, 여성에게 출혈이 일어나는 질병인데 무려 십이 년 동안 그 질병을 앓았으니 몸이 남아날, 남아날 리가 있겠습니까? 예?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생리 고통을 여, 여성분들이 훨씬 잘 아시잖아요. 예? 근데 이게 한 달 내내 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거를 십이 년 동안 겪었다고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몸이 남아날 리가 없죠. 게다가 유대 사회는 생리하는 여성을 부정하게 여기는 관습이 있었고 생리가 아닌 질병으로 하혈하는 것은 더더욱 부정하게 여긴 까닭에 접촉조차 금지했습니다. 레위기의 명령을 한번 보십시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만일 여인의 피의 유출이 그의 불결기가 아닌데도 여러 날이 간다든지 그 유출이 그의 불결기를 지나도 계속되면 그 부정을 유출하는 모든 날 동안은 그 불결한 때와 같이 부정한즉. 한마디로 무슨 뭐라는 얘기예요? 이런 유출병, 하혈하는 질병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 자체가 부정한 죄인이다라는 거예요. 부정한, 깨끗하지 못한 상태라는 거예요. 이처럼 십이 년 동안 혈루증을 앓았던 여자는 그 질병의 고통에 더하여 접촉을 삼가야 할 부정한 죄인으로 취급받으며 살아왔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이중 삼중의 고통을 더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얼마나 이 잔인하고 끔찍한 일입니까? 그녀가 일부러 질병에 걸렸을까요? 아니, 그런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일부러 병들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일부러 다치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저도 모르게 얻은 질병이 틀림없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줄담배를 태우고 매일 술을 퍼마시며 성격이 멋 같아도 무병장수하는 사람들이 있고, 술, 담배는 근처에도 안 가고 올곧게 살면서 선한 영향을 끼쳤던 사람이 일찍 사망하거나 고통스럽게 사는 일도 비일비재합니다. 그게 우리의 현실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광주 붕괴 사고 일어났을 때도 십 대 소녀 하나가 엄마 무슨 병문안하러 갔다가 그, 그 사망, 그 사고 때문에 사망했다면서요. 예. 그런 일들이 끊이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도 누군가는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혈루증이 생기게끔 살아겠, 살았겠지 하고 트집 잡지 말아야 됩니다.
죄를 지은 이 여인도 칠 장의 여인도 다르지 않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지만 당시 창녀는 부도덕한 인간을 대표하는 부류였어요. 게다가 종교적으로도 부정한 죄, 죄인 취급받으면서 소외당하던 부류였습니다. 예수께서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의 위선을 비판하실 때 굳이 세리와 창녀를 언급하며 그들과 비교하신 말씀에도 당시의 정서가 바로 고스란히 드러나요. 이것이죠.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여기서 굳이 세리와 창녀를 언급하신 이유가 있는 것이죠. 유대인들은 그 사람들을 하나님 나라와 가장 동떨어진 부류로 여겼기 때문이에요. 야, 설마 뭐 너는 너는 하나님 나라 들어갈지 몰라도 얘네들은 절대로 안 돼. 이제 이런 부류에 속할 때, 이런 부류를 가리킬 때 세리와 창녀를 가리켰다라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이 어떻게 당시 세리와 창녀는 구원을 받을 만한 자격은커녕 일 순위로 지옥불에 떨어져야 될 부류였습니다. 그런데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을 향해 세리와 창녀가 너희보다 낫다 하고 비판하셨으니 예수를 향해 이를 갈며 심히 분노했을 종교 지도자들과 백성의 지도자들의 모습이 눈에 선합니다. 아니, 우리가 그들보다 못하다고? 저런 하면서 예수님을 아마 분노하면서 이를 바득바득 갈았겠죠. 어쨌든 이 창녀는 보통 사람들과 상종 못할 부류였고 혈루증을 앓았던 여자도 비슷한 대접을 받으며 살았던 게 틀림없습니다. 특별히 혈루증을 앓던 여자가 여러분들 본문을 읽어 자세히 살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예수님 몰래 뒤로 다가간 이유가 바로 그, 그것 때문입니다. 외출했다가 다른 사람과 접촉하면 고의로 죄를 저지른 거로 여겨서 처벌당하기 때문이죠. 병든데 또 처벌을 당해야 돼요? 왜 그런 짓을 합니까? 칠 장의 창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부정한 여자가 경건한 종교인으로 정평이 난 바리새인의 집에 막무가내로 들어간 일조차 이것도 처벌받을 만한 일이었어요. 그런데 그거, 그, 그것 자체로도 목숨을 내건 도박과 같은 행위였던 것이죠. 두 여자가 지금까지 어떻게 살았을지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문 남자들의 욕정을 해소하는 도구로 화장실처럼 취급받았던 창녀의 삶. 살아가기 위해 손가락질 받는 일까지 서슴지 않았던 이 여인에게 일상의 평안이나 소소한 행복은 그야말로 무지개를 쫓는 것만큼이나 더 어려웠, 어려웠던 일이었을 거예요. 또한 십이 년 동안이나 시도 때도 없이 하혈병에 시달린 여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망가진 몸만큼이나 그녀의 마음과 일상도 덩달아 무너져 내렸을 텐데 그런 처지에서 적극적인 사고방식, 긍정적인 힘, 긍정의 힘 따위가 무슨 소용입니까?
그러나 예기치 못한 은혜가 그들에게 임했습니다. 그녀들은 누군가를 통해 예수님과 그 가르침을 전해 들은 후 믿음을 얻었고, 그로 말미암아 해묵은 관습이나 타인의 시선을 뛰어넘어 용감히 주 앞에 나아갈 수 있었던 것이죠. 그분의 용서와 사랑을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 칠 장의 여인이 예수님을 죄를 용서하시는 분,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분으로 믿고 감사의 표시로 향유를 부어드린 일이 바로 그 사실을 방증하죠. 예수님이 그녀의 믿음에 어떻게 응답하십니까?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이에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예. 본문은 거기 모인 사람들이 예수님이 예수님의 파격적인 선포에 자기가 뭔데 사람의 죄를 용서한답시고 까부는가 하며 빈정댔다고 기록합니다. 당연한 반응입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인간의 죄를 용서하시고 죄의 문제를 해결하실 분이 오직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다고 믿었기 때문이죠. 오직 하나님만이 죄를 용서하시고 죄의 문제를 해결하십니다. 이것이 그들의 믿음이었어요. 따라서 이 여자는 예수님을 누구로 믿었던 거예요? 죄를 용서하시고 죄의 문제를 해결하실 하나님으로 신뢰했던 것이고, 그것은 예수님을 하나님과 동등한 분으로 믿고 의지했다라는 말입니다. 야, 이 믿음이 어떻게 생겼는지 참 알다가도 모를 일이에요. 불가사의한 일이죠. 신비한 일이죠. 예, 그게 바로 믿음의 신비입니다. 진정한 믿음이 바른 교리에 대한 이해를 넘어 믿음의 행위로 분명하게 나타난 것을 여러분 보십시오. 혈루증을 앓았던 팔 장의 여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녀도 일련의 믿음이 있었기에 고통을 무릅쓰고서라도 주님께 나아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 순서를 놓치지 마십시오. 예수님의 몸에 손을 대려는 노력으로 믿음을 얻은 게 아닙니다. 저희 예, 저, 제가 처음 시작할 때 목회자는 그렇게 설교를 했었어요. 아, 이렇게 아픈 몸을 이끌고서라도 예수님의 몸에 손을 댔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용서해 주신 것이다 라고 했는데 아닙니다. 믿음이 있었기에 그런 행위가 가능했던 거예요. 믿으십니까? 믿음이 있었기에 그런 행위가 가능했던 거예요. 믿음이 있었기에 본문과 같이 행동했다고 보는 것이 옳습니다. 그러면 그녀는 어떤 믿음을 지녔을까요? 같은 이야기를 기록한 마가복음을 한번 살펴보십시다. 시작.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 일러라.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병이 나을 수 있을 거로 믿었다는 말인데, 여러분 단순히 병이나 고쳐볼 요량이었다면 하혈이 그치자마자 어떻게 했을까요? 그 자리에서 예수님께 감사헌금 한번 던지고 떠났을 거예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병 고침이 목적이었으면 그 여자는 병 고치자마자 그 자리를 떠났을 거예요. 예, 최소한 그냥 사례비만 딱 던져주고, 예? 아, 예수님 제가 그동안 모았던 돈인데 이거나 먹고 떨어지십시오 하고 병, 건강해진 몸으로 다시 집이나 빨리 돌아갔을 거예요.
그러나 병이 나은 사실을 그 여인이 확인한 뒤에도 계속 머물렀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무엇일까요? 예, 예수님 때문입니다. 믿으십니까? 예수님 때문이에요. 즉 병고침이 목적이 아니라 예수님이 그녀의 더 큰 목표였다라는 사실을 이 본문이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참 멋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게 신앙인데 우리는 자꾸만 병고침이나 부유함, 안락함, 형통함, 성공이 더 우위에 놓다 보니까 예, 그, 그, 그 목적을 달성하고 나면 신앙에서 멀어지기 일쑤예요. 이게 우리의 문제 아닙니까? 그러나 이 팔 장의 여인은 달랐다라는 것이죠. 그 곁을 떠나지 않습니다. 병고침을 받았는데 예수님 곁을 떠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녀가 그 자리에 남은 이유를 그것 외에는 달리 설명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 정도면, 이 정도면 칭찬 들을 만한 믿음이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우리보다 훨씬 더 큰 믿음의 사람이에요. 게다가 혈루증은 그녀에게 부정한 여자, 여자, 부정한 사람이라는 오명까지 뒤집어 씌우게 만든 원흉 아닙니까? 바로 그 족쇄마저 벗어던지고 싶어서 예수님을 찾아왔으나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애초에 부정한 죄인은 접촉조차 금지했기에 문제였죠. 왜냐하면 부정한 사람과 접촉한 사람은 그 사람도 부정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마치 전염병과 같은 원리죠. 율법의 내용을 한번 살펴보십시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부정한 자가 만진 것은 무엇이든지 부정할 것이며 그것을 만지는 자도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전염병과 똑같은 원리예요. 이 부정을, 부정탄다라는 말이. 부정한 자가 건드린 물건도 부정해지는 탓에 다시 그 물건을 접촉한 사람은 누구라도 똑같이 부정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만큼 엄격하게 적용해야 될 율법의 명령인데 혈루증 걸린 여자가 예수님을 만지려고 시도한 일은 마치 격리된 상태에서 몸을 사려야 할 전염병 환자가 일부러 돌아다니는 꼴이랑 똑같은 거예요. 요즘 그런 사람들 얼마나 욕 많이 먹습니까? 이 여자가 요즘 시대에 이런 짓을 또 했다 그러면 그 막 사회적으로 뭐 엄청난 비판을 받았을 거예요. 칠 장의 창녀도 마찬가지입니다. 몸을 파는 부정한 여자가 예수님의 발을 닦고 거기에 입 맞추기까지 했으니 부정타라고 일부러 들이댄 격 아닙니까? 예수님을 초대한 바리새인이 속으로 빈정거렸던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 여자의 정체를 알았더라면 얼씬도 못하게 할 텐데 제 발에 입 맞추고 머리카락으로 닦도록 내버려둔 것은 예수가 그만큼 영적으로 둔감하거나 지혜가 없다는 증거로 여겼기 때문이죠. 그래서 아, 예수도 별거 아니구나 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하지만 두 여자 모두 부정타게 할 의도로 예수께 나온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오히려 부정하고 저주받은 상태에서 벗어나기 위해 예수님을 찾은 것입니다. 그 소망이 너무나 간절해서 율법의 선조차 넘을 정도였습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은 나 같은 죄인이 만진다고 부정하게 되실 분이 아니다. 오히려 부정한 나를 깨끗하게 하시고 새롭게 하실 분이다 하는 믿음이 두 사람에게 아주 강하게 작용했던 게 틀림없어요. 거꾸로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부정, 내가 만진다고 부정하게 될 분이 아니라고 믿었던 거예요. 오히려 나를 깨끗하게 하시고 새롭게 하실 분이다라고 믿었던 것이죠. 또한 예수님을 없는 것을 있게 하시고 무너진 것을 세우시며 망가진 것을 고치시고 낡은 것을 새롭게 하시며 부정한 것을 깨끗하게 하실 분으로 믿은 게 틀림없습니다. 이 믿음이 있었기에 그녀들이 감히 예수님을 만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히브리서의 저자가 성령의 감동으로 예수님이 누구신지 선포한 내용이 있는데 그 내용이 마치 두 여자의 믿음을 풀어서 설명한 것처럼 보일 정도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누군가 예수님이 누구신가 라고 묻는다면 저와 여러분들 이 말씀을 대답, 이 말씀으로 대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평생 죄인으로 낙인 찍힌 채 내내 손가락질 받는 신세로 살아왔을 여자, 그리고 십이 년 동안 부정하다고 일컫는 질병에 걸려서 피폐한 삶을 이어가던 여자, 두 사람 모두 무거운 자괴감과 무서운 정죄의 시선을 뚫고 마침내 구원과 회복을 바라며 주 앞에 나올 수 있었던 원동력은 무엇입니까? 죄를 용서하시고 능력의 말씀으로 죄인을 새롭게 하실 예수님, 그분을 사랑하고 의지하는 믿음이 그들을 구원과 회복과 평안의 길로 인도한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은 기억해야 됩니다. 야, 내가 저지른 죄가 너무 커서 언젠가는 그 대가를 혹독하게 치르다가 망하겠구나 라고 생각했던 이 창녀는 행복과 자유와 평안은 자신과 상관없는 단어로 여겼을 테지만 자신의 죄악과 부정함보다 더 크신 예수님을 영접하면서부터 감사와 소망이 새싹처럼 돋아나기 시작한 것이죠. 그래서 바리새인의 종교적 권위와 주위 사람들의 시선 따위에 벌벌 떨지 않게, 않을 수 있었습니다.
그저 나 같은 죄인을 맞아주시고 죄를 용서하신 예수님 앞에 감사와 경배를 드리고 싶은 마음만 가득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발 앞에 무릎을 꿇고 그 발 앞, 그 발에 입을 맞추며 향유를 부어드릴 수 있었던 것이죠. 팔 장의 혈루증을 고친 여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그녀를 절망과 사망으로 내몰던 질병의 고통, 도저히 걷어내지 못할 것만 같았던 부정한 여인이란 이 주홍 글씨. 그러나 겨자씨만한 그녀의 믿음이 그것들보다 더 강했기에 병든 몸을 이끌고서라도 예수님을 향했고 마침내 그 옷자락을 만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그 믿음의 자리에 선 두 여자를 향해 뭐라고 선포하신 거예요? 평안히 가라 하고 선포하신 것입니다. 평안히 가라. 불신앙과 죄악의 공기를 들이키면서 타락의 나락으로 한없이 추락하던 인생이 죄를 용서하시고 죄를 용서하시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의지하면서 평안의 날개를 드디어 활짝 펴기 시작한 것입니다. 병든 육체와 절망에 사로잡힌 마음으로 내내 고통스러운 나날을 항해하던 인생이 능력의 예수를 선장으로 모시면서부터 은혜의 바람을 따라 소원의 항구로 평안히 항해할 힘을 얻었던 것이죠. 제가 그것을 체험했기에 여러분들에게 간증식으로 다시 한번 강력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같이 의심 많고 불안해하는 것이 너무나 많았던 사, 이 살아, 이런 사람들이 살아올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의 평안이 아니고서는 저 자신도 저의 인생을 설명하기가 어렵습니다. 다시 강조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이 부분을 강조합시다. 믿음이 먼저입니다. 평안부터 찾지 마십시다. 평안은 믿음의 뿌리와 줄기에서 맺어진 꽃과 열매임을 명심하십시다. 뿌리와 줄기를 잘라버린 채 열매와 꽃을 얻어낼 속셈으로 신앙하고 계십니까? 얼른 돌이키셔야 됩니다. 무엇보다 삼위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사랑부터 우리는 회복해야 될 것입니다. 평안히 가라 하신 주의 말씀이 오늘을 믿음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들려오고 찾아오고 또한 누려지기를 진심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